여러분, 제가 아름이 다음으로 누굴 입양했는데요. 아, 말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이 침대만 쓰는 게 아니라 이 층 침대 산다 아직 않았어요. 어쨌든 아름이 다음으로 누굴 입양했습니다. 바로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, 너무 귀엽잖아. 아름이랑 커플 잠옷이랑 너무 귀여워요. 이 친구를 이제 입양하게 됐습니다. 야! 죄송합니다. 됐지요. 하얀 머리와 이렇게. 어이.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앞머리를 잘라줬는데요. 이렇게 잘라줘봤는데요. 예쁜가요? 그리고 이건 거꾸로 입은 게 아니라 원래 봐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층 침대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침대가 너무 좋대. 짜잔. 야! 유인시켜보기. 됐다. 그러면 안녕.